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하 마레인데요. 렘넌트 총 종류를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렘넌트에는 무기가 세 종류가 있죠. Handgun, long gun, 그리고 근접무기 이렇게 있는데 handgun, long gun만 오늘 다룰 예정이고 추후에 이제 요청이 있을 경우에 근접무기 다루도록 할게요. 일단은 핸드건 종류 먼저 할 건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SMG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아시겠지만 초반에 SMG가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초반 추천총이고 SMG를 얻으러 가는 게 조금 이제 말로 설명하기는 복잡기 때문에 위치를 한번 설명을 해봐 드릴게요. 준비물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워드 13, 워드 13에 keycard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위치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도 저를 도와주러 <laughs> 온 이제 친구 한 명 있고요. 마이크는 지금 끈 상태입니다. 친구는. 일단 위치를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내가 만약에 keycard를 얻었다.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레지하고 에이스를 지나서 여기가 이제 basement 2, 지하 2층에 도착을 한 거죠. 지하 2층에 보시면은 워드 13. 여기서 우리는 지금 총을 얻었기 때문에 여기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원래는 여기 keycard를 꼽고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이거를 초반에 영상 할 때 설명을 한번 했을 건데 방에서 여기 워드 13 방을 싹 뒤져가지고 퓨즈를 하나를 얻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뭐 얻어서 퓨즈를 얻었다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벗어나가지고 여기가 아까 지하 2층이었잖아요. 지하 2층에서 지하 3층으로 한번 더 내려가 줍니다. 리서치하는 곳으로 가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퓨즈를 꼽는 공간이 있죠. 여기 레버가 퓨즈를 꼽고 나서 레버가 내려가 있는 상태일 텐데 한번 올려준 다음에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했으면 이쪽에 문을 keycard로 한번 더 열어주셔야 돼요. 문을 열고 나서 그대로 들어가지 말고 다시 오셔가지고 레버를 또 한번 내려주셔야 됩니다. 레버를 내렸죠?
그래서 왼쪽에 이제 여기가 환풍구인데 환풍구 기준으로 이쪽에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뭘 주우실 수 있냐면 요 워드 13 마스터키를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마스터키를 얻으면 또 어디로 가느냐? 여기가 지하 3층이니까 한 층 올라가 줍니다. 한 층 올라가면 지하 2층, 지하 2층에 워드 13이 있죠. 워드 13에서 쭉 이동을 해주시면 이쪽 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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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여기에 안 열리는 방이 하나 있을 건데 여기를 문을 이 마스터키, 워드 13 마스터키로 열고 들어가시면은 이제 요 책상에 SMG가 놓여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복귀는 이쪽으로 빨리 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SMG 얻는 방법인데요. SMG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사용하기가 좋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사용하기가 껄끄러워요. 적들이 체력도 굉장히 <clears throat> 높고 적은 충격에는 이제 경직이 안 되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편이고, 이걸 사용을 했을 때 이제 어떤 식으로 총알이 나가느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 이 벽면을 한번 써볼게요. 장전을 했죠? 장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이에요. 다시 장전을 했죠? 장전 속도가 빠르고 이제 이게 따발총이다 보니까 사용하기가 조금 수월한 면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SMG 소개를 했으니까 다른 핸드건 종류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제 이게 Curse of Jungle God이라는 총인데, Curse of Jungle God인 경우에는 어디서 구할 수가 있느냐, 이걸 이제 예샤 지역에 The Ravagers 잡으면은 이제 그 강아지 모양의 동 몬스터를 잡으면 나오는 Tentacle Pod가 있습니다. Tentacle Pod를 얻어서 맥케이브한테 가지고 가는 거죠, 우리는. 맥케이브라고 하면은 바로 얘가 맥케이브입니다. 얘가 이제 가지고 오는 재료들을, 전리품들을 모두 다 무기로 만들어주는 친구, 무기와 모드로 만들어주는 친구인데, <clears throat> 이 Curse of Jungle God은 어떤 식으로 총이 나가느냐면 이런 식으로 약간 전기총 느낌으로 조금 데미지가 나가고, 개인적으로 요 총은 초중반까지는 추천을 드리는 총입니다. 이게 재장전은 요렇죠. 재장전도 나쁘지 않아요. 재장전도 빠른 편이고, 이게 스킬이 있는데 이제 롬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요게 촉수입니다. 이게 총이 이런 식으로 촉수가 자라나요. 그래서 강아지들을 때리죠. 하나를 더 만들 수가 있는데 두 개까지 소환이 가능하고, 근데 문제는 적이 지나갔을 경우에는 이제 이 공격 반경의 효과를 못 입죠. 그래서 요거는 좀 사용하기가 애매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후반에는 어차피 더 좋은 총이 많으니까 초중반까지만 추천드리는 총이에요. Curse of the Jungle God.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 최애 총이어서 디파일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스킬 한번 보여드리고, 스킬이 이런 식으로 radiation 공격이 여러 발 나가는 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총은 일반적으로 이제 발사되는 거는 한 산탄총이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재장전 속도 빠른 편이고 괜찮죠? 산탄총이 원래 이제 위치적으로 봤을 때 가까이 때렸을 때 공격력이 좀 잘 들어가는 편인데, 이거는 그래도 멀리 때려도 스킬이 있으니까 그나마 상당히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디파일러 총 같은 경우에는 롬 지역에, 여기 지역, 그러니까 사막 지역에서 헤로우라는 보스를 잡으면은 나오는 전리품이 있습니다. 그 전리품을 이제 맥케이브한테 가져다 주면은 제작이 가능한 총입니다. 초중 후반 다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왜냐면 제가 초중 후반 다 썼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하이브 캐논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은 스킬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스킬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독충 효과가 있고 데미지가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저 구간을 지나서 공격을 하러 오는 몬스터들한테 다 이제 도트 데미지를 주는 그런 총입니다. 이게 하이브 캐논은 어디서 구하느냐면 코르서스 지역에서 이제 가디언 하트를 얻을 때 두 마리 동시에 잡아야 하는 그 보스 있죠. 익실리스라고 하는 그 보스를 잡으면은 하이브 스톤이 나옵니다. 요 총을 제작을 할 수 있는 이제 아이템이 나오고, 재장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재장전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재장전 이런 식으로 하고 맥케이브한테 그래서 하이브 스톤을 가져다 주시면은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두 마리 거의 동시에 죽이면은 근접무기 얻을 수 있는 전리품도 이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고르셔야 돼요. 둘 중에 하나만. 하이브 스톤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근접무기를 얻을 수 있는 전리품을 얻을 것인가. 요거는 나중에 근접무기 요청이 있으면 좀 더 자세하게 <clears throat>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하이브 캐논은 중후반에 괜찮습니다. 다음 핸드건은 헌팅 피스톨입니다. 헌팅 피스톨은 초반에는 조금 그럴 수 있고 중후반쯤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얼스에서만 이제 구할 수 있는데 얼스에 들어가게 됐을 때 던전에 들어가면은 체크포인트 앞에 앉아서 기침을 하고 있는 NPC가 있습니다. 그 NPC한테 Hunter's Key를 받으면은 미션으로 이제 Hunter's Hideout이 뜨면서 Enter the Safe House라는 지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지령을 받고 던전 끝까지 가면 잠긴 문을 발견하실 수가 있는데, 그 잠긴 문을 이제 Hunter's Key로 따고 열고 들어가면 요 헌팅 피스톨을 발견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one shot one kill인데 데미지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에요. 지금 금방 약점을 안 맞췄는데 563이라는 데미지가 들어갈 정도고, 저는 그리고 방어 트리를 탔기 때문에 총 데미지가 높은 편이 아니어서 이렇게 한 발 한 발 데미지가 잘 들어가는 총이 이제 후반, 중후반에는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스핏파이어 보여드릴게요. 스핏파이어는 개인적으로 초중 후반 다 추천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상당히 안 좋아하는 총이고, 이 총은 어떻게 얻느냐면 얼스 지역에 최종 보스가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는 Ant고 하나는 신지라는 불용인데, 이 스핏파이어는 신지를 잡았을 때 나오는 블레이징 하트로 맥케이브한테 가져가서 제작이 가능하시고요. 스핏파이어의 상당히 안 좋은 <laughs> 점이 뭐냐면 이게 상당히 가까이 가까이 붙어서 공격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 이렇게 나갈 경우에는 총이 발사가 가능한데 데미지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죠 또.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느냐면 이런 식으로 쓰셔야 됩니다. 스킬이죠, 이게. 스킬로 이제 불을 지져서 사용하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 데미지 그렇게 뭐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총이 나가는 이게 따발총이라는 게 좀 그렇고, 스킬을 쓰려고 할 때 굉장히 가까이 붙어야 한다는 게 저한테는 이제 슈팅 게임인데 그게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해서 별로 그렇게 크게 추천드리는 총은 아닙니다. 핸드건에서 이제 매그넘 리볼버, 이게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핸드건인데, 매그넘 리볼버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래서 초반에 추천을 드리는 총입니다. 이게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면, 매그넘 리볼버는 얼스 지역에서 이제 랜덤으로 돌아다니시다 보면은 Strange Coin이라는 동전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주울 수 있는 drop템처럼 뭐 초록빛으로 띈다거나 보랏빛으로 띈다거나 그렇지 않고, 이게 장총의 분리처럼 빨간빛을 띄어서 이게 쉽게 잘 발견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Strange Coin을 발견할 경우에 그 코인을 워드 13의 에이스한테 가지고 가면 에이스가 이제 고맙다면서 요 매그넘 리볼버를 줍니다. 매그넘 리볼버가 6발 장전이 가능하고 초반에는 사용을 했을 때 굉장히 좋아요. 근데 후반까지 좋은지는 잘 모르겠고, 요게 장전 속도입니다. 장전 속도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초반에는 괜찮을지 모르겠으나 이제 중후반에 적들이 상당히 많이 몰아칠 때 이제 사용하기가 조금 껄끄럽다. 그래서 저는 초반에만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렘넌트 그냥 기본에서 얻을 수 있는 핸드건은 다 알아본 것 같고요. 요 Sawed-Off나 Pride of the Iska 아니면은 머신 피스톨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르서스 DLC나 렘넌트 서브젝트 2923 DLC를 구매를 하셨을 때 얻을 수 있는 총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